자, 3번 이중적분 문제가 하나 주어져 있는데 지금 y로 이제 적분이 이루어지지 않으니까 순서 변경을 한번 하자. 그래서 순서 변경하는 스킬을 바로 이용해서 순서를 바꿔보면 0, 1에 0부터 y까지, 그리고 x에 20, 22 루트 1 더하기 y에 2024 그리고 dx dy. 자, 이런 걸 계산하라는 것과 같은 질문인 거지. 그래서 계산해보면 x로 적분하게 되면 x를 0부터 y까지 x의 2022승 적분하는 거니까 이거 이제 2023분의 1에 x의 2023에다가 여기 x 자리에 0 넣고 y 넣는 거니까 그 바로 계산해보면 2023에 y에 2023 하고 루트 1 더하기 y에 2024 그리고 dy 뭐 이렇게 남겠지. 그래서 이것도 적분해보면 계산이 잘 안되는 친구들은 1 더하기 y의 2024승을 뭐 t로 치환한 다음에 이제 적분을 하면 되는 거지만 한 방에 적분을 해보면 2023분의 1은 원래 숫자였으니까 밖으로 빼고 요 안에 있는 덩어리 미분하면 2024y의 2023승이니까 2024분의 1 밖으로 빼고 루트 적분하면 3분의 2에 1 더하기 y의 2024에다가 전체 2분의 3승 하고 여기에다가 0 넣고 1 넣는 거랑 같은 말이 되는 거지. 그래서 이 계산을 처리를 해보면 2023분의 1 곱하기 2024분의 1에다가 3분의 2 옆에 있었던 거고 숫자 1 대입하고 0 대입해서 빼보면 2루트 2 빼기 1. 자, 이렇게 남는데, 자, 보기에서 원하는 모양을 예쁘게 만들어 주려면 일단 요 숫자 2는 2024를 약분시켜서 1012로 만들어주고 요 3은 1012를 만든 다음에 3을 곱해서 3036. 자, 이렇게 이제 만들어주게 되면 2023, 3036, 2023, 3036 에서 2루트 2 마이너스 1 쪽에 해당이 되는 3번의 정답은 2번이 되겠네.